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앞전에 한번 점을 봤던 적이 있던 그런 분인데, 윤석열 후보의 아내 되시는 김건희 씨.
네네. 김건희 씨.
네, 오늘 날짜가 1월 29일이거든요.
네네.
오늘 시점으로 네, 앞으로의 미래를 좀 보면 어떨까요?
그래요.
네.
이분은요, 내가 다시, 뭐 태어나도 아니면 지금 시점에서 후회는 없어요. 난 내가 행하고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한 거에 거침없어요. 나는 당당하다. 나는 즐거움, 그리고 앞으로의 그 명예를 위해서, 명예 회복이 아니라 내가 찾아온 나의 명예를 위해서 나는 노력하겠다. 딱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음,
김건희 씨가 당당해. 세력이 확장이 되고 평창이 되고 발전이 되고 나날이 기세가 등등해지고 나는 이 세상을 한번 주름 잡아 보겠다는 그 포부가 대단해요. 이분 기 안 꺾여요.
아,
내가 영부인이 돼서 세상을 한번 바로 잡아보겠다. 이분이 진짜 남자 성향을 지녀가지고 이 대포 있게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영부인이 돼서 최고의 권력자가 돼서 세상을 한번 평정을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높고 낮음이 없이, 그죠? 이렇게 평범하고 온화한 세상을, 따뜻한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분부의 차가 적은 그런 대한민국, 그리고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포부를 대단하게 갖고 나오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지금 쉽사리 이 기세가 여론이, 언론이 어떠한 것을 치고 나온다 해도 이분은 당당하세요. 지금 방송 활동을 하지 않고 외부 활동을 하지 않고 뒤에 숨죽이고 있다고 해서 이분이 활동력이 적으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숨죽이고 있고 자신을 보호하고 뒤에 드물러 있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지금 우리가 느끼잖아요. 이분은 그렇지 않으세요. 아직 때가 아니니 내가 나서질 않고 나오질 않는다. 그 입장에 들어 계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세계 평화주의자야 이분이. 저한테 욕하지 마세요. 저 있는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그대로 발설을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새로운 세상에 꽃을 한번 피워보겠다고 강력한 의지와 투지와 진념으로 서보겠다는 분이, 서보겠다고 이 투철한 정신력으로 무장을 단단하게 했어요. 내가 돌은 내가 막을 테니 이 후보, 저 윤석열 후보님한테 세상의 돌은 내가 맞을 테니 당신은 앞서서 싸워주세요. 이렇게 뒤에서 응원하고 힘을 주고 있는 모습이 비쳐 보입니다. 김건희 씨 올해 행보는 일취월장, 만사형통. 번창의 기운이 들어있고 올해 명예회복의 기운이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굴하지 않고 굽히지 않습니다. 이 행보가 3, 4년 연이어질 걸로 들어서서 보일 때는 이분이 세력이 좋아지지 않나 싶습니다. 이분은 여장부야. 그래서 뒤에서 조정한다 아니라 조정한다가 아니라 앞에서 이끌고 있는 걸로 비춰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점으로 본다면 앞으로 쭉쭉 발전하고 쭉쭉 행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빛은 한번 꼭 보는 분이고 사주에도 그 사주 안에도 들어있기 때문에 이분은 한번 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서 일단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